응? 누가 녹화 중에 신발 벗으셨어요? 냄새가 나네.
저 아니에요. 저 아닙니다. 예, 제가 생긴 건 이래도 말이죠. 발이 뽀송뽀송하기로 유명한 발미남이라고 소문이 났어요. 이 발샴푸 제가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절 뭘로 보시고?
아, 네, 네. <laughs>
아니, 잠깐.
저 사실은 제가 좀 가렵고 좀 답답해서 살짝 벗었는데 냄새가 좀 나나요? 아.
에이. 혹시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신가요? 하루 종일 각각한 구두에 운동화에 높은 하이힐에 꽁꽁 싸매이고 갇혀서 이렇게 무시당하고 <laughs> 하루 종일 혹사당하는 게 우리의 발이지요. 그런데 아직도 발만은 그냥 대충 비누로 닦으시는 분 너무 많으시죠?
이제 하루 종일 남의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냄새나고 땀나고 갈라지고 터져버린 불쌍한 내 발. 이제 발에도 특별 관리가 필요할 때입니다.
그래서 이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에서 발냄새가 가장 향기롭기로 유명한 개그맨 오정태입니다. 예, 얼굴을 가꾸기 위해서는 이 세안제를 쓰죠.
네.
이 몸을 가꾸기 위해서는 이 바디 클렌저를 써요. 손을 가꾸기 위해서는 핸드크림을 써요.
네?
근데 왜 발은 왜 대충 닦으십니까?
<laughs>
네! 발도 건강하고 깨끗하게 유지를 시켜줘야 됩니다. 오늘 그걸 제가 경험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잊으려 하였으나 잊을 수가 없었다. 발냄새를. 그대 한 번이라도 내 발을 자세히 들여다본 적이 있는가? 하루 종일 빛 한 줄기 들지 않은 구두에 운동화에 하이힐에 꽁꽁 싸매어져 볼품없이 병들어가고 있는 내 발. 이 가엾은 내 발에 조금이나마 관심을 가진 적이 있었소. 그대는 이 가엾은 발을 언제까지 양말에만 감춰둘 생각이요? 아니, 신발 속에만 감춰둘 심사요. 얼굴에는 로션이다, 크림이다, 에센스다, 전용 세안제다 쓰며 머리엔 기능성 샴푸와 린스를 쓰고 몸엔 향기나는 바디 클렌저, 손엔 핸드크림에 로션, 좋다는 건 온몸에 죄다 쓰면서 왜, 왜 하루 종일 암흑 속에서 혹사당하는 불쌍한 내 발에는 어찌 그리들 무심한 것이요.
그대들이여, 오늘부터 하루 한 번만 불쌍한 내 발을 위하여 조금 더 관심을 가지는 건 어떠하오?
여러분의 발 어떤 모습이길 바라세요? 굳은 살에 거칠고 냄새나고 가려운 발이요? 아니면 향기롭고 매끈한 발을 원하시나요? 오정태 씨 발을 확인하면 그 비법을 알 수 있겠지요? 지금 다른 세트에 오정태 씨가 발 미남이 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다고 하는데요. 오정태 씨 나와주세요.
그럼요. 이 발미남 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먼저 이 부자 되는 발샴푸를 써보고 푹 빠졌지 않습니까? 자, 씻을 때 간단하게 일단 이 스크럽제를 <laughs> 이렇게 발에다가 마사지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요. 발라서 자, 이렇게 마사지를 계속 해줍니다. 자, 보시죠. 예, 이 때들이 함께 이렇게 자, 스크럽 입자들과 함께 예, 각질과 굳은 이 살들이 예, 벗겨집니다. 헹구어 주고요. 여기서 자, 하이라이트죠. 자, 향기가 아주 좋은 발샴푸를 헹구어 줍니다. 자, 이렇게 헹구어 주면 어우, 향기가요. 오, 너무 좋아. 여기서 발크림을 발라주면 끝납니다. 아이고. 이렇게 발크림을 발라주면 매끈매끈해졌죠? 자, 발미남, 발미녀 탄생됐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니까 그 씻을 때마다 간단하게 이렇게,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지?
이야, 괜히 발미남 꽃미남이 아니었네요. 정말 여기까지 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
매일 머리에 샴푸하듯이 발에도 정성껏 샴푸해주세요.
네.
하루 한 번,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관리하는 것으로도 발미남 되는 비법 전수 끝!
그렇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어요. 뜨겁게 이어지는 고객님들의 성원, 열화 같은 칭찬 릴레이 이유가 단 한 가지 아니겠습니까? 두 눈으로 확인되는 강력한 효과 때문이겠죠?
그렇습니다. 부자 되는 발 샴푸를 만나는 순간 냄새나고 가려웠던 내 발이 향기롭고 건강한 발로 다시 태어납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부자되는 발 샴푸 시대. 오늘부터 여러분도 발에도 샴푸하세요.
굳은 각질을 긁고 또 긁고 냄새나서 숨기고 또 숨기던 당신의 발. 식당 갈 때 신발 벗기가 두려우신가요? 하얗게 일어나는 다리, 누가 볼까 무섭다고요? 오늘도 남몰래 굳은 각질 때문에 고민을 하신다고요? 이제 눈치 보지 말고 당당히 벗으십시오. 이제 부자 되는 샴푸로 자신 있고 당당하게. 하루 종일 영업 운동으로 활동량이 많으신 분, 오랜 시간 신발을 신어 냄새나는 발, 높은 하이힐을 즐겨 신는 여성분, 발냄새 때문에 고민이신 분, 오랜 각질 때문에 고민이신 분, 이제 온 가족이 함께 쓰는 발관리 전용 샴푸, 부자되는 발샴푸를 만나십시오. 인체에 무해한 20여 가지 효소 추출물이 냄새 및 각질 제거에 도움. 발냄새 원인 백선균 99.9% 감소. 강력한 항균 작용. 멘톨 로즈마리 witch hazel 성분이 발각질 제거에 도움. 효모 추출물 함유로 보습은 물론 영양 공급까지. 더 이상 신발 속에 당신의 발을 감추지 마십시오. 냄새나고 하얗게 일어난 각질로 고민이던 당신의 발. 이제 부자되는 샴푸로 자신있고 당당하게. 부자되는 발 샴푸가 선사하는 마법 같은 변화. 향기로운 발로 다시 태어난다. 부자되는 발 샴푸.
언제까지 꽁꽁 숨겨 다니실 건가요? 제 눈은 속여도요, 코는 못 속입니다. 신발 속에 감춰진 발냄새, 묵은 각질까지 이제부터는요, 부자되는 발샴푸를 만나십시오. 오정태 씨가 강력 추천하는 부자되는 발샴푸!
개그맨들 사이에서 발부자 발가부로 불리는 오정태 아니겠습니까? 하하, 부자 되는 발샴푸 괜히 부자겠습니까? 발이 편해야 일도 술술 풀리는 거 아니겠어요?
네. 제2의 심장이라 불리는 소중한 발, 더 이상 냄새나고 가렵고 묵은 각질로 고생 그만 시키시고요. 오늘부터는 고생하는 내 발에도 샴푸를 해주고 각질 관리도 해줘야 또 힘나서 뛰어다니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 건강한 발 지키기 대국민 프로젝트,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이제 발에도 샴푸합시다. 부자되는 발 샴푸로!
발에도 샴푸를 해주자. 발샴푸. 초강력 발샴푸 붐시대를 연 부자되는 발샴푸. 발냄새 걱정 NO! 발관리 걱정 NO! 묵은 각질 걱정 NO! 인체에 무해한 20여 가지 효소 추출물이 냄새 및 각질 제거에 도움. 발냄새 원인 백선균 99.9% 감소. 강력한 항균 작용. 멘톨 로즈마리 witch hazel 성분이 발각질 제거에 도움. 효모 추출물 함유로 보습은 물론 영양 공급까지. 일주일에 한두 번만으로 묵은 각질을 한 번에. 부자되는 샴푸 풀 패키지 구성을 저렴한 가격 39,800원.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